안녕하세요. 오늘은 하덴거 자수 패턴 여섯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도 지난주에 이어서 이십팔 카운트 린넨에 새틴 클러스터는 팔 번 사로 진행을 해 놓았고요. 안에 들어갈 패턴은 십이 번 사 준비를 했어요. 그럼 오늘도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커팅을 먼저 해야 되는데요. 이런 hardanger 가위 미리 준비해 놓으시면 조금 더 편안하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어요. 오늘은 두 올 남기고 두 올 커팅, 네 올 남기고 두 올 커팅, 두 올 남기고 이런 식으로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두 올 남기고 두 올 자르고 두 올 남기고, 엉뚱한 올을 자르지 않도록 음, 조심을 하셔야겠죠. 가위를 깊이 넣고, 음, 가위를 올 속에 깊이 넣고 잘라야 다른 실이 잘려지지 않아요. 자, 이렇게 커팅을 했고 이제 올을 뽑아줄게요. 그러면 어떤 모양이 되냐면 보세요. 어? 이쪽을 또 자르지 않았군요. 네, 항상 이런 실수는 많이 생깁니다. 후후후. 이렇게. 음, 이런 식으로 약간 뭐 어떻게 보면 체크무늬처럼 보이기도 하는, 네, 오늘은 이렇게 올을 뽑아놓고 진행을 할게요. 십이 번 사 꺼내주시고요. 오늘은 어, 요 패턴, 요거 하덴거에서 굉장히 많이 쓰는 패턴이라고 말씀드렸죠. 요 패턴을 조금 응용해서, 어, 응용해서 좀 변형된 요 비슷한 패턴이에요. 시작은 모서리에서부터 할게요. 실은 뒤에서, 어, 새틴 클러스터 부분에서 걸어줘야 되겠네요. 그죠? 이렇게 조금 더 깊이 넣어서, 자, 요렇게, 어머, 이렇게 넣고 실을 한 올 정도 걸어서 꺼내고 백스티치처럼요. 또 한 번 더 한 올 정도 걸어서 이렇게 빼줄게요. 그럼 이렇게 당겨도 실이 걸려져 있죠? 실을 앞으로 빼줄게요. 바늘을 앞으로 빼줄게요. 자, 저는 여기서부터 시작을 할게요. 음, 여기서부터 롤바를 감아줄게요. 반 정도까지 롤바를, 이 방향, 방향이 이 오른쪽이 더 편하니까 실을 여기로 꺼내야 되겠어요. 네. 오른손잡이라서 그래요. 저는 바늘이 이렇게 이쪽으로 가는 게 편하니까요. 방향이. 이렇게 롤바를 감아줄게요. 이 롤바는 하는 법은 어렵지 않은데 요걸 또 나름 예쁘게 하기가 또 아주 쉽지는 않아요. 왜냐면 이게 자꾸 이거 위로 이렇게 자꾸 타고 올라가서 그래. 네. 그렇게 되지 않도록 이렇게 가지런히 되도록 주의를 해주시고요. 롤바를 이렇게 반 조금 넘게 음, 해준 다음에 얘랑 같이 요렇게 이렇게 두 홀을 나눠 가지고 어, 어디였지? 어, 요런 삼각형 모양처럼 이렇게 위빙을 해줄게요. 얘랑 요렇게 위빙을 해줄게요. 이렇게 삼각형 모양을 한 요 길이의 반 정도, 내가 원하는 만큼 요 정도 이제 왔다 싶으면 여기 남은 부분, 남은 부분을 롤바를 감고 다음 칸으로 진행할게요. 이렇게, 이렇게 롤바를 감아주고요. 그리고 나서 얘를 여기에 여기로 올 거예요. 요 옆칸으로 요렇게. 진행 방향을 어떻게 하냐면 요렇게 꺾어서 이렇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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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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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잘 모르겠죠? <laughs> 하는 거를 보시면 <laughs> 아마 순서 진행 방향 아실 수 있을 거예요. 한번 쭉 해볼게요. 그 다음에 여기로 넘어가서 이렇게 할 거예요. 얘는 작아가지고 사이즈가 어, 롤바 몇 번만 해도 금방 이렇게 반 이상이 금방 차버리네요. 아주 좋네요. 이렇게 또 삼각형 모양으로 이렇게. 요거는 어, 그렇게 많이 쓰이지는 않아요. 제일 보편적으로 많이 쓰이는 거가 요런 패, 요 패턴이고, 요 패턴으로 응용한 것 중에서는 요거를 제일 많이 쓰고, 그 다음에 뭐 요렇게 반 나눠서 두 개짜리 요렇게 많이 쓰는데, 지, 오늘 보여드리는 이 패턴은 그렇게 많이 쓰이는 패턴은 아니에요. 근데 조금 특이한 것도 뭐 이런 패턴도 있다는 거 한번 보면 좋죠. 뭐 책에 사실 흔히 쓰는 패턴들은 워낙에 많이 나와 있으니까 또 별로 없는 패턴 한번 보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죠. 이렇게 롤바를 이제 감고 나오죠. 이렇게. 그리고 나서 다시 여기, 여길로 롤바 이동할게요. 이런 식으로. 또 이 부분 또 두 올씩 반 갈라서, 반 갈라서 위빙을 여기랑 같이 이렇게 시작을 해줄게요.
이렇게 하고 이제 롤바 다시 이렇게 감고 옆 칸으로 또 이동해야죠. 요렇게. 그러면 이제 여기 요 나머지 반 여기로 이동을 해야 되겠죠? 요렇게 감아서 이쪽으로 넘어와서 다시 롤바 감고. 방법은 아시겠죠? 지금 여기가 순서가 약간 헷갈릴 수는 있는데 계속 뭐랄까 리을자 모양? 리을자 모양이라고 할까? 여기서부터 시작했으면 이렇게 이렇게 꺾어서 꺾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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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해서 나중에 처음 시작에서 만나게 되는 음, 그런 진행 방향이에요. 이 정도 했으면 이제 진행 방향도 다 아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이렇게 이렇게 타고 올라가지 않도록 이렇게 되시겠죠? 여기는 롤바를 감고 또 옆 칸으로 이동할게요. 요렇게 어때요? 음, 어렵지 않죠? 계속 진행할게요. 요렇게, 그리고 다시 이쪽으로 이렇게 넘어가자. 요렇게 하고 롤바를 감아주면서 나가면 되죠. 음, 그리고 끝났으면 바늘을 뒤로 뺄게요. 음, 바늘을 뒤로 빼주고, 음, 여기서 그냥 여기 나올 때처럼 똑같이 요 뒤로 이렇게 안 보이게 숨겨서 새틴 클러스터 뒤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실 숨겨주고 끝내면 되죠. 이렇게. 어.
이렇게 커팅. 그러면 오늘의 패턴이 이렇게 완성이 되죠. 어때요? 얘랑은 또 느낌이 조금 다르죠? 어, 조금 더 작은 패턴을 넣어서 조금 더 섬세하게 보이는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 다음 시간에 만나요.